이번 시간 남녀 궁합입니다.
네. 네.
남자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십구일, 여자 천구백구십이 년 유월 육일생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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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둘이 가수 아니에요?
맞아요.
맞아.
맞아요.
음. 왜냐면 둘 다 도화가 있어. 그리고 어, 근데 이게 친구였어. 알던 사람이 연인이 된 거 아니에요?
어, <laughs> 맞아요. 맞아요.
음.
맞아요.
근데 이 팔십구 년 이 사람은 되게 따뜻한 성품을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이 여자분 사주가 조금, 어, 남자스러운 무뚝뚝한, 겉으로는 많이 웃지만 이 성격이 내향 외향이 만난 것 같아. 그래서 조금 더 둘이가 좀 더 잘 맞는 궁합인 건, 하나는 이 남자 사주는 여자고 여자 사주는 남자고 이런 부분이 있고, 이 둘이가 되게 오랫도록 인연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둘 다 지켜보는 의심병이 있거든. 둘 다 의심병이 있어서 이제 둘 다 오래돼서 어, 지금 혼인문이 둘 다 열려있는 운으로도 보이거든. 그래서 급하게, 그, 급하게 결혼도 할 걸로 보여요.
결혼해요, 선생님, 사실.
아, 그래요?
예.
언제?
원래요.
음, 얘네들은 뭔가가 이 둘 다 성품이 좀 비슷한 부분이 있어요. 기문기고 아니면 아니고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냄비가 물에 이렇게 막 바라락 끓면 바라락 식잖아요. 그러나 좀 권태도 빨리 올 수 있는, 얘네들은 인연을 좀 조심해야 된다. 올해 이십사 년에 결혼한다는 거죠.
예.
이십오 년, 이십육 년에는 얘네들이 별거 할 수 있는 운도 있다. 나는 그렇게 보여요. 그리고 지금 이제 둘 다 가수같이 보이는데 이 여자가 더 금전적인 부분이 좀 더 상승한 운으로 보이고, 이 남자는 좀 정체돼 있다. 어, 그래서 이 남자, 이 남자가 오히려 서포트를 좀 해서 이 여자를 좀 더 올려줄 수 있는 그런 기운. 어떻게 보면 여자가 개 탔다. 나는 그렇게 보이는데.
아,
오히려 이 남자가 지금은 정체돼 있지만 오 년, 육 년이 지나면서 사업적인 부분으로 금전적인 발동이 나요. 그래서 더 좋아질 걸로 보이는데. 도박만 안 한다면.
어제 발표 났거든요.
누군데요, 얘네?
현아 용준형.
오, 현아.
예.
아, 현아. 용준이요?
예.
음. 근데 이제 지금은 이 남자가 정체는 돼 있지만 오히려 이 남자분이 오 년 후에는 대운이 들어서 대박이 좀 날 수 있는 기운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성공한다 그러죠. 그 기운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현아가 더 득을 볼 수 있는, 지금은 현아의 더 기세가 등등하지만 남자의 덕을 볼 수 있는.
난 꽉 잡았으면 좋겠어. 이 남자는 뜨는 해고 이 여자는 지는 해네. 오히려 지금까지는 현아의 기운이 더 독보적일 수밖에 없지만 이 뱀띠의 이 남자 섣달 열알이면 오 년, 마흔이 넘으면 다시, 어, 다시 어떻게 보면 대운이 들고 다시 재개하고 다시 뭔가를 서렵하는 큰 기운이 들어요. 그때 돼서는 오히려 이 못다 했던, 어, 뭐랄까, 춤이나 이런 재주, 능력 이런 부분들이 좀 불꽃 튀듯이 넘칠 걸로 보여. 그리고 오히려 이 뱀띠, 이 용, 용 뭐라고? 이름이?
용준형.
용준형. 이 사람이 다정다감한 부분도 있어요. 그래서 음, 이 현아랑 인연이 되면 될수록 서로가 부모의 덕이 없어서 부모에 대한 애정 결핍을 서로 감싸주는 그런 좀 인꼬부부 될 수 있는, 우리가 궁합이 다 뭐 백 퍼센트 맞는다고 해서 다 잘 사는 건 아니잖아. 근데 얘네들도 되게 이 언니 오빠가 되게 잘 맞는 띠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조상의 합의가 들어있고 또 같은 어떻게 보면 이제 가수를 하는 그런 직종에 있지만 둘이가 서로 서포트가 가능하고 티키타카가 되는 그런 코드가 잘 맞는 그런 부분이 좀 강할 걸로 보여.
자녀운은 좀 어떤가요?
어, 근데 이 현아, 이 현아 이분이 아기를 좀 갖기가 좀 어려워서 좀 늦을 수 있는, 좀 서른 후반으로 보이는데 이 후반에 못 보면 사실 이별 운도 있어요. 어, 아기를 좀 갖기가 어려울 수 있다라고 보여. 뭐 요새 인공수정 같은 거 하잖아요. 그런 걸로는 가능할 수 있, 뭐 있으면 우리가 빨리 가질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자연임신으로 간다면 조금 늦게 삼신이 든다? 지금 갑자기 친해진 것도 아니고 원래 알던 사이지만 서로의 어떻게 보면 좀 감춰줄 거, 또 보듬어 줄 거, 이거를 서로가 다 잘 아는 듯해. 그래서 잘 살 것 같아. <laughs> 음.